Coming like a Hellcat.
네, 안녕하세요. 명아TV의 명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통조림이 745개인데요. 여기서 통조림을 얻어야 되는데 갑시다. 일단 이거 소환해야겠다. 이걸로 끝내야 돼. 끝낼 수 있으면. 야, 매매야. 안녕. 됐다. 자, 이제 750개가 모였어요. 잠깐만. 잠깐만. 초회 안정. 이거 나중에. 근데 이거 꼭 울슈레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지금은 없네? 어떡하지? 그냥 뽑읍시다. 와. 아이, 깜짝아, 이거 뭐야? 처음 보는데. 고양이 바벨. 아, 이거?
아, 이건 팔아야 돼. What? 뭐지 이게? 고양이 샤먼? 고양이 복서. 승려 고양이. 점퍼다. 고양이 점퍼. 아이, 이거 팔아야 되는데. 돈이 좀 모였네. 야, 이거 뭐야? 인어인가? 인어 고양이네. 어? 어. 안 돼. 울수레가 안 나왔어, 그러고 보니까. 저장고에 근데 그러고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고양이 토스트는 일단 팔아봐야 돼. XP가 모였군. 일단 이건 써야겠다. 하, 진짜. 이거 모르겠다. 아, 이거 근데 써야 돼. 지금 고양이 톱이라서. 앙, 앙, 응. 나머지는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야야야, 뭐 팔아야 될 게 있나? 인어 고양이 별론데? 아, 뭐하지? 근데 의슈레가 안 나왔으니까 상처를 받았어. 일단 되는 김에 일단 이거 업글 좀 하고. 냥냥냥냥냥. 아, 확 뽑았는데. 나머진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Level up. New character. 아, 진짜. 일단 안녕.